안녕하십니까. 아, 이제 이번에 케이팝 몬스터 헌터스가 이제 빌보드 차트 아, 일 위까지 했더라고요. 아, 일 위가 아니고 이 위죠. 이 위, 정확히 이 위까지 했는데 현재 시점에서는 말입니다. 어, 꽤 엄청난 성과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뭐 넷플릭스에서도 꽤 인기가 있고요. 케이팝 뭐 데몬 헌터스가요. 그 어쨌든 한국인으로서 자부심이 느껴질 겁니다. 그 이런 뭐 여러 가지 국뽕 같은 경우에는 다른 사람들도 많이 얘기하고 있으니까 뭐 저는 더 이상 얘기 저는 더 이상 얘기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어, 한국인으로서 많이 기분 좋다고 이게 다죠. 근데 케이팝 데몬 헌터스를 이제 조금 보면은 다른 조금 이제 생각해야 될 게, 이게 어떻게 보면 십 대들이 좋아할 만한 걸 막 십 대 그거 아니 뭐 조금 애들이 좋아하는 것을 많이 넣은 그런 애니메이션이죠. 근데 그것을 어른들도 많이 좋아한다는 게 참 아이러니하지만요. 자, 그 첫 번째로 이게 지금 십 대 문화 자체가 조금 축소화된 경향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이게 전체적으로 보면 십 대 문화 자체가 축소된다는 느낌은 많이 받아요. 오히려 십, 과거에 이제 십 대 문화가 이제 이십 대, 삼십, 그러니까 지금 이십 대, 삼십 대들의 문화가 십 대까지 흡수하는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제 생각이에요, 이거는. 그런데 이제 과거에 이제 지금 현재 삼십 대, 이십 대들이나 삼십 대들이 이제 봄, 보면 조금 느끼는 게 그런 이게 조금 비슷한 이런 케이팝 데몬 헌터스에서 비슷한 느낌을 많이 받는 것 같습니다. 과연 지금 한 사십 대 같은 경우에 옛날에 버피의 뱀파이어 헌터 있지 않습니까? 그, 그것을 많이 좋아했어요. 그게 인기 있었습니다. 저도 이게 케이팝 데몬 헌터스 보면서 그것에 대해서 조금 연상 추-, 추론하기도 합니다. 그 버피의 뱀파이어 헌터 같은 경우에도 그거잖아요. 뱀파이어 헌터로서의 생각과 고등학생으로 하이틴으로 두 이중 생활을 겪고 그 이중 생활에서 여러 가지 뭐 에피소드를 그냥 재미있게 그렸죠. 그냥 하이틴물이 그냥 생각 없이 십 대들이 생각 없이 볼만한 그런 하이틴물입니다. 근데 그런 연장선상에서도 케이팝 데몬 헌터스가 있는 것 같습니다. 또한 케이팝 데몬 헌터스를 보다 보면 이게 뮤지컬이지 않습니까? 뮤지컬로서 장르로서 이제 어쨌든 디즈니의 그 뮤직, 디즈니 여-, 애니메이션의 영향을 받, 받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 가지 이제 디테일, 그거 같은 경우에 연출력이나 디테일면 여러 가지 그러니까 편집 면에서 그런 걸 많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게 더해진 게 그 전체적으로 보면 케이팝이라고 할 수 있죠. 음악, 전체적으로 음악이나 그러니까 댄스 이런 거는 다 케이팝의 영향을 받아서 이게 만들어진 겁니다. 전체적으로 이게 세 가지 요소가 혼합돼 있죠. 그, 전 우리나라 사람들이 좋아하는 한국 문화의 정체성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조금 격가지입니다. 그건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지 외국인들이 아 저게 참 좋네, 저게 아름답네 이렇게 느끼는 거는 부수적 요소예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전체 이걸 케이팝 데몬 헌터스를 보고 있다 보면은 아 여러 하이틴물이 여러 가지 짬뽕 돼 있는 느낌이 많이 들어요. 그게 근데 그 그거면서도 포기할 건 과감히 포기하고 널 집중할 걸 집중하는 그런 선택이 보여집니다. 시간대는 딱 한 시간 삼십 분, 구십 분짜리로 해가지고 만들었으면서 이제 애들 그러니까 이게 액션씬을 많이 넣었지만 그, 그렇다고 해서 그렇게 폭력적이라고 느껴지지 않도록 그, 그런 연출을 했죠. 그리고 이 폭력성을 중화할 수 있도록 되도록이면은 귀여운 캐릭터를 많이 넣어가지고 폭력성을 중화하려고 했습니다. 좀 아이러니하지만요. 어, 전체적으로 이제 디즈니가 조금 피씨 쪽으로 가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조금 반, 조금 반감을 생, 이, 생긴 사람들도 이거 가면 예쁜 여자 주인공, 잘생긴 남, 남자 주인공 나오면서 그들의 사랑 얘기도 조금 조금 넣었고, 그거 하면서도 완전 그러니까 완전 피씨의 반대, 반 피씨적으로 가버린 것도 아니고 피씨에서 어느 정도 성향이 드러나는 게 여자들끼리의 우정, 그리고 그 사랑으로 인해서 모든 게 다 이루어지는 그런 메커니즘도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전체적인 스토리라인 사랑을 통해서 모두가 행복해진 그런 연출도 아닙니다. 어디까지나 이 사랑 이야기도 어디까지 격까지예요. 어쨌든 그런 면에서 보면은 이게 케이팝 데몬 헌터스가 여러 가지 장르나 여러 가지 매체, 여러 가지 음, 여러 가지 그 독창성도 있지만은 그 여러 가지 이게 짬뽕된 느낌도 강합니다. 짬뽕된 느낌이 강하고 거기에서 어 조금은 노래의 힘을 제대로 이끌어낼 수 있게 여러 가지 연출을 잘했다고 봐요. 저는 디즈니의 제일 강력한 힘은 노래라고 생각합니다. 그 유명한 Let It Go 있지 않습니까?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 어쨌든 그 겨울왕국의 Let It Go 같은 경우에는 제가 놀라는 게 Let It Go가 이제 겨울왕국 스토리의 그 바탕으로 Let It Go라는 노래를 제작했는데 작 어, 어쨌든 노래 작사가가 어 노래 만들어 보니까 이거 빌런송으로 하기 너무 아깝다 해서 그 제작진들하고 회의를 거쳐서 완전 스토리를 갈아엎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저는 그 얘기 듣고 아, 디즈니에서 노래라는 부분, 디즈니 영화에서 노래라는 부분은 엄청나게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구나 하는 걸 확실히 느꼈고, 그걸 디-, 제작진도 확실히 느끼, 느끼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거 데모, 케이팝 데몬 헌터스 똑같아요. 이 솔직히 이 그 영화에서는 그 케이팝이 엄청나게 큰 요소를 차지하고 있고, 거기에서 또 이제 여러 가지 작곡가, 작사가, 연출가들이 이 케이팝에 거기에서 엄청나게 투자를 많이 했습니다. 근데 그 투자가 헐리우드 입장에서는 그렇게 큰 건 아닙니다. 헐리우드 입장에서는 그렇게 큰, 크게 본 것도 아니고 어느 정도 이름난 작곡가한테 맡긴 것도 아니고요. 근데 그게 케이팝에 속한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게 엄청나게 큰 겁니다. 그 새로운 기회가 펼쳐졌고 자기가, 어, 자기가 이게 하는 것보다 더 큰 시장을 볼 수 있게 된 거죠. 그런 것에 통해서 우리나라는 조금, 조금 시야가 더 넓혀졌다, 그런 느낌도 들, 듭니다. 이거 어떻게 보면 국뽕이라고 할 수 있죠. 여러 가지로 참 의미가 있는 작품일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우리, 우리나라 케이팝이라는 게 앞으로 어떻게 갈 건지 한번 세-, 생각해 볼 만한 그런 것도 이 작품에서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 작품에 나온 노래들은 어떠, 어쨌든 케이팝 아트 디렉터들이 투입돼가지고 만들어졌지만은 한국인, 한국어는 거의 없습니다. 한국어 그냥 아, 여기 한국어가 있어요 하는 정도지 한국어 없고, 또한 여러, 조금 케이팝 노래스러운 부분도 있지만 팝송 같은 부분도 많습니다. 그런 거 보면은 이 조금 우리나라도 아, 앞으로 우리나라 노래 방향성을 어떻게 추구해야 될 것인지 조금 생각해 볼 만한 것이고, 것이면서도 또한 우리 것만의 고유성을 어떻게 지킬지도 생각을 해볼 만한 겁니다. 지금 이 케이팝이 지금 케이팝 데몬 헌터스가 인기 있으면서 점점 안 그래도 그런 경향이 있지만 케이팝이라는 자체가 국제적인 그런 상, 상업 메커니즘으로 만들어진 것 같아요. 그런, 그런 방향성이 있는데 그 방향성에서 우리만의 고유의 것을 어떻게 유지하고 어떻게 변화해 나갈까도 고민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케이팝 데몬 헌터스는 분명히 이런 거예요. 일본 회사에서 만들었으면, 일본 회사에서 만들었으면 작품권 하는 넷플릭스에서, 다국적 기업인 넷플릭스에서 가지고 있고, 그것도 미국 회사입니다. 본사가 미국에 있죠. 소니도 뭐 일본 회사라고 하, 하지만 그것도 뭐 다국적 회사죠. 어쨌든 전 세계적인 인기를 끌었지만, 끌었고 케이팝의 영향을 받은 작품에 불과합니다. 그러니까 한국에서 주도로 해서 만든 작품이 아니에요. 한국에서 이제 인-, 인력을 써서 만든 작품이지.
그런 것에 주목을 해서 우리나라도 이걸 우리나라가 우리나라 고유의 문화 같은 것을 정체성을 지키면서 어떻게 세계적으로 갈지는 우리도 더 고민해야 될 겁니다. 여기에서 우리나라에 대해서 오히려 잘 표현했다는 거에 대해서 많이 자부심을 느끼고 국본도 많이 차오르지만 우리나라의 우리만의 고유의 것은 무엇인지도 고민을 해야 됩니다. 이상입니다.